Hola. 안녕하세요. 활과 배우는 톡톡 스페인어. 저는 스페인어 수업하는 활입니다. 새해 연휴 잘 보내셨나요? Feliz año nuevo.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본격적으로 정말 한 해가 시작되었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오늘은 같이 시작하다라는 스페인어 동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어에서 주로 쓰이는 시작하다 동사는 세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어요. Empezar, comenzar, iniciar 이 세 개의 동사 모두 시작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세 동사의 변형과 예문들, 쓰임들을 알아보면서 한 해 계획들 많이 세우셨을 텐데요. 한 해 세우셨던 계획들을 스페인어 문장으로 한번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먼저 empezar하고 comenzar를 알아볼게요. Empezar, comenzar는 두 개 거의 같은 용도로 쓰이는 동사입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그거 다 무시하고 그냥 두 동사는 같이 쓰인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동사 변형을 보면 둘 다 또 똑같이 불규칙 변형, 현재 동사 변형에서 불규칙 변형인데요. e가 ie로 바뀌는 불규칙 변형입니다. Empezar부터 한번 볼게요. 현재 동사 변형 empiezo, empiezas, empieza, empezamos, empezáis, empiezan 이렇게 되죠. Comenzar도 마찬가지입니다. Comienzo, 그죠? Comienzo, comienzas, comienza, comenzamos, comenzáis, comienzan 이렇게 됩니다. 현재 완료 과거 있겠죠? 가까운 과거, 가까운 과거는 뭐 똑같겠죠? He, has, ha, hemos, habéis, han empezado 이렇게 될 거고요. Comenzar 같은 경우는 comenzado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단순 과거, 우리 단순 과거는 1인칭만 불규칙이에요. 발음상으로는 불규칙 아니에요. 그냥 empecé, empezaste, empezó, empezamos, empezasteis, empezaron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empecé를 표기를 할 때 우리 empecé, zeta로 하지 않고 ce로 바꿔서 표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empecé 이렇게 되고요. Comenzar도 다 규칙인데 1인칭 쓸 때 comencé에서 ce를 써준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이 동사 변형을 이제 기억하시면서 우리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Empezar와 comenzar 동사로 만들 수 있는 문장은 무엇 무엇을 시작하다, 누군가가 무엇 무엇을 시작하다 이런 문장도 되고요. 무엇 무엇이 시작되다 이런 문장도 됩니다. 여기서 무엇 무엇을 시작하다라고 할 때 이제 empezar 동사 뒤에 명사, 그 시작한 대상 자체가 명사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동사가 될 수도 있겠죠. Empezar 명사 같은 경우는 그대로 그냥 뒤에 명사 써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empiezo la dieta. 나는 다이어트를 시작한다. 과거로 해볼까요? He empezado la dieta. 나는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Este año, 올해. 이렇게까지 붙여주셔도 되겠죠? Empecé un negocio. 사업을 하나 나는 시작했네요. Empecé un negocio. 이렇게 뒤에 명사, 시작한 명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시작한 게 동사예요. 시작한 게 동사면 그대로 동사 원형을 붙여주시면 안 되고 empezar a 동사 원형 이런 구문으로 해서 그 동사를 시작하다 이런 문장을 만들어줍니다. 이건 comenzar도 마찬가지예요. Comenzar a 동사 원형, empezar a 동사 원형 이렇게 됩니다. 훨씬 많이 쓰는 문장이 될 텐데요. 아까 다이어트를 시작했어 이렇게 명사로 넣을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He empezado a hacer dieta 이렇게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는 것을 시작했어 이렇게 해도 됩니다. Este año he empezado a hacer deporte. 올해 나는 운동을 시작했어요. Voy a empezar a estudiar español. 나는 스페인어 공부하는 걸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Comenzar 동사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He comenzado a estudiar español. Empezar 대신에 comenzar 동사를 쓰셔도 그대로 문장 형태의 변형이 없습니다. 무엇 무엇이 시작되었다라는 문장도 돼요. El curso de español empieza el lunes. 스페인어 코스가 월요일에 시작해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목적어가 없는 문장입니다. La película empieza a las siete. 영화는 7시에 시작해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empezar 동사하고 comenzar 동사의 약간의 우리 차이로 좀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있다면 la película, 영화, 뭐 공연 이런 거 같이 끝이 바로 이렇게 있는 기간이 이렇게 있거나 어떤 시간이 있거나 하는 것을 시작할 때는 empezar보다는 또 comenzar를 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la película comienza a las siete 이렇게 쓰시는 것이 조금 더 자연스럽긴 합니다. 하지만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iniciar라는 동사가 있는데요. Iniciar도 시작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개시하다라는 약간 오픈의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iniciar 같은 경우는 회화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는데 어떤 안내문이나 코스가 시작했다 그러면 inicio del curso, 코스가 오픈되다 이런 느낌. Inicio del año, 한 해의 시작. 이런 약간 더 문어적인 표현으로 우리 많이 쓰는 동사라고 보시면 돼요. 컴퓨터나 어떤 프로그램의 게시 경우에도 iniciar 동사입니다. 무엇이 개시되는 느낌, 열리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약간 empezar하고 comenzar하고 구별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iniciar가 empezar하고 comenzar 동사하고 좀 차이가 있다면 아까 la Película empieza a las 7 이렇게 시작되다라는 동사로는 쓸 수가 없어요. 이럴 때는 우리 재귀동사의 형태인 se를 iniciarse라고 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El curso de español empieza el lunes라는 문장 아까 봤었죠? 자, El curso de español empieza el lunes. El curso de español comienza el lunes. 이거 두 개는 되지만 El curso de español inicia el lunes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El curso de español se inicia el lunes 이렇게 쓰셔야 합니다. 우리 시작과 관련된 많은 문장들이 있어요. 그죠? 한국어로도 많은 문장들이 있는데 스페인어로 된 시작과 관련된 문장들을 몇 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El empezar es el comienzo del acabar. 시작은 끝의 시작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시작하는 것은 끝의 시작이다. 끝나기 위한 시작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시작을 해야 끝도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Fácil es empezar y difícil continuar. 시작하는 건 쉽다. 지속하는 것이 어렵다. 이런 뜻입니다. 사실 어떨 땐 시작하는 것도 어렵긴 해요. 그죠? 그래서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제 시작한 것이 있다면 continuar 하는 것이 어렵다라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나오는 거겠죠. Es mejor empezar en la noche que no empezar. 우리도 많이 쓰는 말인데요. 의역을 하면 늦게 시작하는 게 시작 안 하는 것보다 낫다 이런 뜻이에요. En la noche, 밤에 시작하는 것이 낫다. Es mejor. Que 뭐보다 no empezar, 시작하지 않는 것보다 낫다 이런 뜻이네요. Cada día es un nuevo comienzo. 매일은 새로운 시작이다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저 매일매일은 꼭 새해뿐 아니라 우리 매일매일은 새로운 시작의 날이죠. Todo comienzo tiene su encanto. 모든 시작은 그것만의 매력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Encanto. 우리 얼마 전에 나왔던 디즈니 애니메이션 제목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encanto, 매력 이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 새해에 많은 어떤 시작들을 계획하고 또 시작하고 계신가요? 꼭 새해뿐 아니라 사실 시작의 순간은 언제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시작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실 때 그것을 과감히 시작하시고 그리고 continuar 하시고 그것에 대한 좋은 열매도 맺으시는 한 해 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시작에 ánimo, 화이팅을 외쳐보면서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Hasta luego.